요 앞에 있는 거는 저건 예전 등잔처럼 생겼습니다. 예, 저렇게 자기나 도기로 저렇게 빚어갖고 저기다가 기름을 집어넣고 또 심지를 박아놓고서는 불을 켰죠. 그래봤자 뭐 촉수가 뭐 한 오 촉이나 됐겠습니까? 그래서 눈앞에 뭐가 있는가, 조그만 방에서, 아주 조그만 방, 삼십이 평 제일 적은 방 정도에서 그냥 사람이 서 있고 앉아 있는가가 불 구분할 정도지, 예, 그런 저 불 속에서 예전에 우리 선조들이 몇천 년을 살아왔습니다. 양초, 지금에 와서 뭐 양초의 의미를 두고 양초 꽃이 폈니 어때? 글쎄, 우리가 양초 쓴 지는 백여 년밖에 안 됐다고 생각하고요. 그 양초가 일반화된 거는 꽤 멀지 않았었습니다. 제가 어릴 적에 제사 지내려면 양초를 하나 두 개를 어, 가게가 사왔던 기억이 납니다. 그럼 그걸 제사 지내고 얼른 끄고 다음에 또 꺼내 쓰고, 이렇게 양초는 굉장히 귀했습니다. 초를 사갖고 절에 간다는 건 두 개, 초 두 개짜리 한 곽을 사갖고 간다는 건 큰 정성이었죠. 지금은, 어, 과학이 발달되고 양초나 이런 게 싸졌, 싸졌습니다만, 너나 없이 다 촛불을 켜지만 그런 일화도 있죠. 부처님이 어느 그 마을에 갔는데 마을 분들 전부 다 나와서 큰 등을 밝히고 단 뭐 부처님 발길 조심하라고 이렇게 했는데, 저쪽 맨 끝에 아주 남루한 여인이 조그만 등잔을 켜고 들고 있는데 부처님이 거기 가셔서 네 등잔이 제일 크고 제일 밝고 크구나 했더니, 아이고 저, 저는 돈이 없어서 있는 돈 이런 털어서 겨우 이런어치도 등잔을 샀는데 뭐가 크겠습니까? 그러니까 너는 너의 모든 것을 들여서 만들지 않았느냐. 백억 부자가 일억을 들인 게 대수냐. 네가 일 원이 있는 게 일 원 쓴 게 더 크지. 해서 그걸 정성이라고 보면 맞습니다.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얼마만큼 하느냐, 이게 정성이죠. 얼마만큼 바쳤느냐가 아니라, 그리고 돈을 안 바쳐도 마음이 간절했느냐, 이게 아마도 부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모든 신령님들은 마찬가지죠. 정성을 보는 거죠. 그 크고 작고 돈이고 금이고 귀한 게 아니라 정성을 보려고 하는 거지. 그 간절함, 인간의 간절함은 신을 움직이고 세상을 움직인다고 했습니다. 인간의 간절함.